이 결정 하나가 거래량, 가격 상승을 결정한다. 살 수 있는 사람조차 안 사는 거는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닌가. 그런 곳들은 그 시기가 이제 조금 늦게 올 뿐이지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선택하는 게 그게 사실은 바닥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렘군입니다. 앞으로도 서울만 오를 겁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죠. 과연 그럴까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서울만 오른다고? 자, 지금의 매수 주체가 누구죠? 실수요입니다. 실수요. 근데 실수요가 서울에만 있나요? 그렇지 않죠. 실수요는 전국 어디든 있습니다. 근데 왜 서울만 지금 많이 오르고 있냐? 잘 생각해보면 일단은 지금 실수요의 지역 범위를 한번 볼게요. 서울이 이제 일자리가 전국에서 제일 많잖아요. 서울의 핵심 일자리, 그 중심에 거주지가 많이 있고 그분들 실수요가 많이 있겠죠. 이것을 살려고 하는 수요, 그리고 서울 출퇴근 불가능한 되게 흩어져 있는 뭐 지방을 포함한 그런 곳이 하나가 아니라 여기는 흩어져 있겠죠. 여기는 서울 핵심지를 중심으로 감싸고 있고, 그러니까 이 수요가 엄청 많은 거고 숫자가 많고 거래도 엄청 많이 될 거고, 여기는 뭐 강원도, 원주, 부산, 뭐 창원, 광주 뭐 이런 식으로 전주 띄엄띄엄 흩어져 있잖아요. 그 안에서 개별 개별 수요가 지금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은 여기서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는 거고요. 이걸 확대해 보면 어떻게 되죠? 서울의 3대 핵심 업무지구가 있죠. 거기 출퇴근 가능한 지역들, 그곳에서 당연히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일자리가 좋고 뭐 내 집 마련해서 나쁠 게 없으니까 입지도 좋고, 자 그랬을 때 뭐 광화문, 을지로 그쪽에 있는 일자리, 강북에 있는 일자리, 가까운 곳들 어디죠? 강북에 있는, 서울에 있는 지역들, 뭐 성북구, 동대문구, 은평구, 뭐 서대문구 뭐 이런 지역들이죠. 그리고 경기도에도 북부권에서도 충분히 여기를 올 수 있죠. 그 다음에 강남 서초에 직장에 있는 분들은 어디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할까요? 당연히 서울 남부권, 좀 더 나아가서 경기도 남부권이 좀 더 가깝죠. 여의도 같은 곳은 어떨까요? 서울 남부권도 괜찮고 서울 약간 서부권에서 위아래로 한강 북쪽, 남쪽 뭐 다 가능하고요. 좀 더 가서는 좀 저렴한 금액대가 낮은 인천 같은 지역도 뭐 충분히 검토해 볼 수 있고요. 경기도 남부권에서도 일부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좀 흩어져 있긴 하지만 뭐 마곡이라든지 뭐 잠실, 성수, 상암, 공덕, 기타 등등등 이렇게 일자리가 조금씩 있는 지역들이 있죠. 그러면 그곳하고 좀 인접한 지역들, 서울이든 경기도든 거기서 실수요 움직임이 당연히 있겠죠. 반대로 이제 서울 쪽으로 출퇴근을 도저히 할 수 없는 거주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경기도에서 한번 찾아보면 수원, 화성 이런 지역들, 여기는 자체 일자리가 있잖아요. 삼성공화국. 자, 물론 수원, 화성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자체 일자리가 있다 보니까 그냥 처음부터 여기로만 출퇴근하는 그런 가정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런 지역들은 실수요가 무조건 있기 때문에 이 지역 내에서도 분명히 선호하는 단지들 거래가 꾸준하게 있을 거라는 거죠. 또 인천도 볼까요? 광역시이기는 한데요. 서울로 출퇴근하는 지역도 있지만 인천 내에서 거래가 좀 먼 지역 같은 경우에 인천 자체 일자리가 있고 그 일자리를 누리는 분들이 그 인근에 거주하려고 하죠. 절대 이게 실수요가 없을 수가 없거든요. 경기도 저 아래쪽으로 가면 이제 평택, 이천 같은 경우는 서울 쪽으로 일자리가 좀 오기 힘들죠. 자체 일자리를 보고 가는 거고, 여기도 개별적인 수요가 있는데 그 수요의 크기가 도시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조금 작은 편이라는 거죠. 지방 광역시든 소도시로 가면 거기도 지역 자체별 수요가 있죠. 도시의 크기마다 좀 다를 수 있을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지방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지역에 실수요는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이제 수요는 있는데 지금 서울은 거래가 많이 되고 시세 조금 오르고 지방은 거래도 조금 적고 시세도 조금 상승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수요가 없는 건 아니구나. 이제 여기서 거래가 되려면 이거는 이제 단순히 거주가 아니라 매수를 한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랬을 때 각 지역들 중에서 단순히 거주만 희망을 하는 지역이 있고 소유까지 하고 싶은 지역이 있어요. 이 결정 하나가 거래량, 가격 상승을 결정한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처음에 봤던 서울만 오를 겁니다가 아니라 소유까지 하고 싶은 어떤 지역이 있으면 그 지역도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포인트는 뭐냐면 어떤 지역은 소유를 하고 싶은지 그거를 알면 되겠죠. 그걸 알면 아, 이 지역은 실수요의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역으로 알 수 있겠죠. 실수요자가 소유하고 싶은 그런 지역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면 좋겠죠. 제가 좀 정리해봤습니다. 단순히 거주만 하고 싶은 경우 내가 이거를 꼭 살 필요는 없고 거주만 하면 된다는 거죠. 기간적으로 내가 긴 기간이 아니라 짧은 기간 거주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곳이 있어요. 예를 들면 그곳에는 초등학교밖에 없다거나 좀 자녀 키우기 환경이 안 좋은 곳들은 애 없을 때 잠깐 키워야지, 살아야지, 이런 지역들이 있거든요. 그런 지역들은 buy로 이어지기가 좀 어렵죠. 그 다음에 지방이라고 하면 좀 많은 것들을 보게 했기 때문에 신축이거나 신도시를 선호하거든요. 근데 뭐 둘 다 아니다. 근데 막 구축 빠지다. 그러면 좀 꺼려지겠죠. 지금도 구축인데 여기서 10년을 살아야 된다고? 마음이 안 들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거주 지역의 이름을 딱 댔을 때 왠지 사람들이 조금 무시할 것 같은 지역들은 절대 사고 싶진 않을 거예요. 거주는 그냥 뭐 잠깐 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전세 가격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 곳들은 충분히 뭐 저렴하니까 뭐 거주 비용도 뭐 부담스럽지 않고 집을 살 필요가 없겠죠. 이런 것들이 만족되는 지역은 더더욱 매수 수요가 적겠죠. 오히려 전세 수요가 좀 많아가지고 전세가율이 조금 높겠죠. 반대로 이제 지방이라도 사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곳들도 있겠죠.
이런 곳들은 어떤 곳일까요? 정리해보면 내가 나중에 뭐 애들 크고 하면 또 이사를 다녀야 될 텐데 다니더라도 이 생활권 안에서 가야 되겠다. 이 동네를 벗어나기보다는 이 안에서 다 해결하고 싶다는 느낌이 드는 곳들. 특히나 이제 그곳에는 초중고가 다 있고 교육면에서도 참 괜찮아 보이는 곳들. 아이들의 교육이 최우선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평형대가 좀 다양해야 돼요. 뭐 조그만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큰 평형대까지 커버가 가능한 입지. 그 다음에 그 해당 도시 내에서 그 지역을 딱 이름을 들었을 때, 아, 그래도 여기 좀 입지 괜찮아 라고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입지. 내가 입지 전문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입지적인 장점을 다는 아니지만 뭐 한두 개라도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격 상승을 뭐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겠지만 어쨌든 계단식으로든 조금 우상승하고 있는 곳들, 제자리가 아니라 이런 곳들이라고 하면 부동산을 잘 모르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나 이런 지역이면 그래 나 내 집 마련해서 그냥 거주하고 싶어, 이런 수요가 생길 수 있겠죠. 정리해 볼까요? 그래서 지방이라고 하더라도 사고 싶은 곳들은 시기와 관계없이 저는 수요가 무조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시기에 따라 그 수요가 좀 많냐 적냐, 거래량이 많이 일어나냐 적게 일어나냐 그 차이지, 조금 적정한 시기가 되면 결국은 이것도 따라올 거다. 수요가 절대 없는 게 아니다. 지금 서울만 조금 쏠려 있다고 해서 지방은 수요가 없는 거다, 이렇게 정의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는 남들이 이제 서울 서울 외칠 때 다른 지역에 관심을 먼저 가지는 것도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는 지금 지방에 거주하고 있고 회사도 지방에 있고 지금 난 너무 여기 만족스럽고 그냥 단지 내 집 마련을 할까 말까 뭐 그 정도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 사람이 굳이 서울에 있는 집을 살 필요가 없잖아요. 다만 지방은 지금 많이 안 오르니까 수요가 없는 것 같아, 뭐 사라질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살 수 있는 사람조차 안 사는 거는 항상 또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작년이든 재작년이든 제가 뭐 최근까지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 아무것도 다 사도 된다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제가 서울부터 검토하세요. 여전히 서울에서도 뭐 입지가 양호한데 못 오른 단지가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그렇게 또 작년부터 얘기했지만 또 작년에 안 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또 지방에 대한 이야기 제가 또 조심스럽게 꺼냈을 때 야 지금 뭔 소리냐 뭐 이렇게 또 하는 사람도 엄청 많을 거예요. 근데 과연 거기가 정말 수요가 없냐라는 거죠. 수요가 있는 곳들, 그런 곳들은 그 시기가 이제 조금 늦게 올 뿐이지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선택하는 게 결국은 그게 사실은 바닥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꼭 있다 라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한국이 아니라 미국으로 비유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에서 입지 좋은 곳들 누가 봐도 뉴욕, 뭐 캘리포니아 뭐 이런 주들은 누가 봐도 사고 싶고 갖고 싶고 그렇죠. 그럼 나머지 도시들은 정말 소유의 가치가 없는 걸까요? 미국에 그렇게 많은 주들이 있는데 사실 그 한국처럼 정말 쟁쟁한 도시들 아닌 이상한 도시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 도시들조차도 그래프를 보면 오를 때 오르고요. 하락할 때 하락하고요. 또 오를 때 또 오르거든요. 결국은 누가 좀 더 많이 오르냐 이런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수요가 있는 곳은 결국은 같이 오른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한 도시만 볼 필요는 없다. 지금 현재 서울이 조금 오르고 있다고 해서 서울만 볼 필요는 없다. 그리고 가까운 2015년으로 돌아가 보세요. 2015년에도 사실은 서울이 2014, 2015 반등하는 거 딱 보였단 말이죠. 그때 인천 지역은 하나도 안 올랐어요. 그때 서울만 된다고 했거든요. 실제 16년, 17년도 서울만 엄청 오르고 인천은 별로 못 올랐습니다. 근데 인천은 그 다음에 18 지나서 19, 20년까지 폭발적으로 올랐거든요. 결국은 누가 먼저 오르고 늦게 오르냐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내가 굳이 서울 걸 사야 될 이유가 전혀 없고 또 서울 걸 살려고 했더니 금액도 전혀 부담스러워서 살 수도 없고, 근데 그런 사람이 나는 지방을 살 수 있고 내가 지금 지방에 있고 지방을 이 지역을 너무 좋아하는데 근데 지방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무조건 포기하는 건 저는 그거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광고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집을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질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렘군의 시그니처 강의죠. 제가 만으로 9년 동안 진행했던 정규 강의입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에 대한 니즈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실전 수업을 하나 만들었고요. 해당 수업은 내 집 마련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강의 같은 수업이 아닙니다. 이 강의는 철저하게 제가 그냥 정답을 제시하고 내 집 마련을 빨리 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젝트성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댓글 남겨놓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